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속도를 빠르게 해서 들으시는 것을, 시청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빨리 하셨죠? 이번 영상은 메이저 중에서 하나의 수급 주체인 외국인 매수 관련 외국인 너희 왜 샀어? 첫 번째 영상입니다. 기업은 화장품 용기 관련 기업인 연우입니다. 지금 HTS 보시죠? 거래량 아래를 보세요. 파랑색은 외국인 보유율이죠? 그런데 8월 중순 이후에 외국인 보유율이 갑자기 증가했습니다. 거래도 터졌고요. 주가도 좀 바닥에서 올라왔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단기에 급상승했어요. 많은 부분에 있어서도 호기심은 매우 중요하잖아요. 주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호기심 발동시켜봤습니다. 정확히 한 달 전 8월 19일 외국인 지분율은요, 얼마였냐면 11.18%였습니다. 근데 지난 금요일 9월 18일 지분율은 18.76%였습니다. 약 한 7% 넘게 매수를 했는데 매수가 늘어난 것도 워낙 단기에 크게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한 외국인이 있다면 물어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야, 너희 왜 샀어? 그쵸? 그리고 지분율만 늘어난 게 아니고요. 상대적으로나 절대적으로도 매수 금액도 좀 돼요. 봐볼게요. 여기 보시면 연두색 테두리 보시면 9월 1일부터 9월 20일, 오늘이 뭐 20일 일요일이긴 하지만 뭐 지난주 금요일까지인 거죠. 그러니까 9월 한 달만 놓고 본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코스닥이죠, 당연히. 기준은 금액이고 보니까 연우가 어때요? 9월 한 달간만 놓고 봤을 때 외국인 순매수 상위 13위에 랭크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은 매수하기 시작한 정확한 날짜가 어떻게 되죠? 봐볼게요. 외국인은요, 정확히 외국인의 매수가 뭐지? 이렇게 매수가 시작된 날은 언제죠? 8월 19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9월 한 달간만 놓고 본 게 아니고 그러면 뭐 매수가 진짜 시작된 곳부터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또 아이러니컬하게 정확히 딱 한 달이에요. 8월 19일부터 9월 18일까지. 지난 금요일이 9월 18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계산을 해봤죠. 어떻죠?
노란색 테두리예요. 외국인이 의미 있게 매수가 스타트된 8월 19일부터 지난주 금요일까지 기간은 정확히 한 달이네요. 보니까 어때요? 외국인 순매수 상위에 또 올라와 있어요. 이번엔 몇이죠? 9월 한 달간만 놓고 보면 외국인 순매수 상위 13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외국인 매수가 시작된 그곳부터 그리고 또 한 달이라는 요 사이 동안만 보더라도 외국인 순매수 상위 이번엔 12위에 랭크될 정도로 외국인의 최근 매수 금액은 절대적으로나 상대적으로도 작은 금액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지금 연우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2,500억 밖에 안 돼요. 그런데 9월 한 달간만 놓고 봐도 최근 한 달로만 놓고 봐도 시가총액 2,500억 밖에 안 되는 회사가 외국인 순매수 상위 12, 13위에 랭크될 정도로 매수를 많이 한 거예요. 이유는 뭘까요? 호기심이 생겨야 돼요. 아, 외국인이 많이 샀네. 뭐 이런 게 아니고. 근데 이런 가운데 제가 공시를 보니까 외국인이 공시한 것이 있네요. 봐보겠습니다. 그쵸? 다트에 들어가서 보니까 9월 9일, 9월 17일 제출인 PKG 그룹. 제가 봐봤죠. 다 클릭해서 봐봤어요. 보니까 <clears throat> 뭐냐면요. 여기 있는 거죠. 작년 2월 27일에 우리 7.88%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많이 사서 15.32%, 15% 넘겼어 라는 공시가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 우리 15.32%였는데 조금 더 샀어. 그래서 16% 넘었어. 그 공시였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도대체 이 PKG 그룹은 어떤 회사일까요? 이걸 알아봐야 되잖아요. 쟤는 도대체 뭐지? 확인해 보니 이번에 왕창 매수한 PKG 그룹은 바로 연우의 미주 수출처였습니다. 그러니까 연우가 납품하는 곳인 거예요. 쉽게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연우고요. 지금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PKG 그룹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저 보좌관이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떤 물품을 납품하고 성능은 어떤지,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금 관련 전방산업 분위기도 잘 알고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제가 믿을 수 있고 보좌관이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장기적인 돈독한 파트너의 입장에서 지분을 취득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지분을 취득할 일이 1도 없을 거예요. 그쵸? 오히려 작년 2월에 약 8% 가지고 있었던 물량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어쩌면 오히려 지분을 줄이면 줄였지. 그쵸? 근데 이제는 지분이 2배가 됐네요. 그들은 연우가 얼마나 좋아 보였던 걸까요? 연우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연우의 상반기 실적이에요. 여기 보시면 상반기 대비해서 매출, 영업이익, 매출보다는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줄어들었죠. 근데 2분기만 놓고 보면 1분기 대비해서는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개선된 모습을 보였어요. 이번에 눈에 띄게 매수를 한 PKG 그룹향 매출액도 전년 대비 20% 감소를 했습니다. 긍정적인 것은 타이트한 비용 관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3분기 실적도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겠지만 중국 제조법인 중심의 신규 고객사 유치 및 광군제 효과는 기대해 볼 부분입니다. 3분기 전 세계 화장품 시장에서 중국만은 상대적으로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3분기에 중국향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는 지금 주춤하잖아요. 근데 작년 실적을 보면 보세요. 2018년에는 영업이익이 이처럼 100억도 안 됐어요. 근데 작년 2019년 실적 어떻죠? 와우. 완벽한 체질 개선을 이뤄내면서 완벽한 turnaround가 나왔어요. 작년에. 그래서 그것을 올해 이어가는가 싶었는데 코로나19가 터진 거죠. 참 타이밍이 좀 아쉽죠. 안타깝고. 전 세계적인 면세 쪽 부진 영향은 좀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뭐가 있을지 봐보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이번에 지분을 크게 늘린 PKG 그룹에 대해서 그들 입장에서 역지사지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잖아요. 그쵸? 긍정적인 게 뭐가 있을까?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2분기에 1, 2분기 실적 안 좋았지만 상반기에 2분기에 중국법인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감소했어요. 물론 근데 1분기 대비해서는 매출액은 135% 증가를 했습니다. 두 번째, 손세정제도 생산을 시작했고 화장품 용기 말고도 생활용품 용기도 생산을 확대하는 중인데 매출 관련 포트폴리오 확대 측면에서 보면 긍정적인 부분이죠. 세 번째, 외주가공비, 인건비 등 타이트한 비용 관리를 지속 중이다 보니 향후 업황이 개선되면 <clears throat> 빠르게 정상화될 수 있는 비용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노란색 테두리 보이시죠? 이와 같은 뉴스가 정확히 3개월 전에 있었습니다. 연우 로봇 자동화 설비 도입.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작년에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스마트 공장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고, 연우가 올해 지난 5월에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2020년 로봇 활용 제조혁신 지원사업 기업으로 최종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2, 3년간 대규모 물류창고 자동화 및 생산공정의 자동화 설비 도입에 앞장서고 있는데, 이와 관련 고정비는 낮아지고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어 보입니다. 이제 회사 관련된 사항은 거의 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제가 PKG 그룹이다 생각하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직 영상 끝나지 않았고요. 조금 더 보시죠. 또 여러분이 PKG 그룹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중기 이상의 관점에서 화장품 산업이 지금이 바닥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닐까요? 또 연우라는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 아닐까요? 파트너사가 단기의 지분을 2배로 늘린다는 것이 좀 이례적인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례적인 것 같기 때문이라는 거죠. 세 번째, 중기 이상의 관점에서는 배당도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 보시죠. 파란색 테두리 25기, 여기에는 2018년에 아까 실적 봤지만 영업이익이 100억도 안 됐었어요. 근데 작년에는 turnaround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주당 160원의 배당을 배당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 얼마였죠? 73억이에요. 어쩌면 몰라요. 뭐 코로나 핑계대면서 뭐 배당이 줄어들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대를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요? 또 모르죠. 무엇을? 올해 실적은 작년보다 당연히 줄어들겠지만 주주 친화적인 정책 차원에서 배당을 작년 수준을 준다고 하면 또 PKG 그룹도 그런 생각도 있었을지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거죠. 야, PKG 그룹 내가 연우 너희 지분을 좀 더 살까 하는데 기중현 연우 대표이사가 무려 59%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M&A 그런 것은 아니고, 그런데 혹시 올해도 작년만큼 배당할 거야? 라고 물어보지는 않았겠죠. 그쵸? 물론 저만의 생각입니다만 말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상한, 알지도 못하는, 전혀 일명식도 없고 관계도 없는 외국인이 매수한 것도 아니고 기존 파트너사가 지분을 늘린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상식적인 선에서도 그래요. 올해 상반기까지의 수출 비중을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작년 실적이 좋았다는 것은 앞에서도 확인했죠? 말씀드렸고 작년 수출 비중은 얼마였죠? 여기 있죠? 50.2%였습니다. 2018년도보다 1% 증가했고요. 올해 상반기 수출은 45%밖에 안 돼요. 작년 수출 비중을 보시면 50.2%, 결국은 뭐죠? 수출이 좋아야, 수출이 살아나야 합니다. 수출이 증가하길 기대하면서 기존 주주분들, 미래의 주주분들까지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외국인 너희 왜 샀어? 종목 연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전체 알림 받기로 해놓으시면 제가 올린 후에 1, 2분, 2, 3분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